어, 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아, 오늘도 날마다 기막힌 새벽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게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 네 발 위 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멜 채를 꿰 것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멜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아멘. 오늘 제가 입은 옷이 조금 요란하네요. 아, 이거 제가 태국 치앙마이에서 있을 때, 어, 좀, 에, 에어컨 바람이 세서 좀 저 가려고 샀던 옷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한 만 원 좀 넘었나 하는데 이렇게 보기에는 요란해 보입니다. 어, 이게 어떻게 영상에 비칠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옷에 신경 쓰지 마시고, 어, 우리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말씀은 그 하나님이 성막 안에 진설병을 놓는 상을 만들라 하는 말씀입니다. 어, 진설병은 그 하나님 앞에 드리는 떡이에요. 어, 늘, 어, 그 성막 안에 진설병 상 위에는 늘 하나님이 끊이지 않고, 어, 어, 끊이지 않고 떡을 올려드려야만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떡은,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새 것으로, 어, 갈아야 했지요. 어, 오늘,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 올려드려야 할 진설병은 무엇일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진설병은 떡이고요. 떡은 양식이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드시는 양식이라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나님은 무슨 양식을 드시고 싶어 하실까? 어, 어떤 것을 드시고 싶어 하실까? 하나님이 즐겨 하시는 떡은 뭘까 할 때 그 요한복음 사 장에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과 만났을 때 이야기가 생각났어요. 어, 제자들이 이제 떡을 사러 그 동네로 들어갔을 때 예수님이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죠. 그때 시간이 정오였습니다. 아무도 물 들어오는 시간이 아닌데 이 여자 혼자만 물 들어왔지요. 그 이유는 그 죄가 많은 여자여서 남 부끄러워서 사람 만나기 싫어서 이렇게 몰래 열두 시에 물 들어왔다가 거기서 예수님을 맞닥뜨린 것이지요.
아, 예수님과 이제 대화가 시작됐는데, 아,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도 걸지 않는데 예수님이 말을 거시니까 여자가 어떻게 유대인 남자가 사마리아 저 같은 여자에게 말을 거십니까? 해서 이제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을 했고, 아, 물 좀 달라 그러고, 네가 주는 물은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은 속에서 솟아나는 생수가 되어 다시 가람이 없으리라 하는 이제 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이 이제 느닷없이 그 여인의 가장 부끄러운 면, 감추고 싶은 면을 지적하십니다. 아, 내 남편을 데려오라. 남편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내 말이 맞다. 남편이, 어, 많은데 지금 있는 남편도 내 남편이 아니지. 그러니까 정당한 남편이 아니지. 그것을 이제 지적하는 것이죠. 그럴 때, 어, 거기 이제 반발하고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어, 내가 남편이 넷이 있든 다섯이 있든 무슨 상관이야 하고 반발하면, 어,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보니까 여자가 그 말을 받아들이고 자기 삶을 돌이킵니다. 그러고는 마을로 뛰어들어가면서 소리치면서, 어, 이분이 그리스도라고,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이렇게 하는 그런 이제 극적인 장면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런 일이 있은 후에 이제 제자들이 떡을 사가지고 와서 예수님에게 이제 권하니까 예수님이 조금 새로운 말씀을 하셔요. 내게는 다른 양식이 있다. 아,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이 있느니라. 쉽게 말하면 예수님이 배불러 하셨어요. 근데 거기서 얘기하신, 어, 예수님의 양식이 뭐예요? 사마리아 여인의 변화예요. 그 사마리아 여인의 어떤 거듭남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예수님을 만나고 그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 말씀 앞에 자기의 죄를 돌이키고 그리고 그것을 많은 사람에게 증거하는 변화의 새 사람 된 게 너무 기쁘셔서 배가 부르다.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양식이 내게는 있어. 그렇게 말씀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어, 여러분, 그, 그래서 저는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진설병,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양식이 뭔가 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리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 자기의 삶을 돌이키는 것, 이것보다 하나님이 더 배불러 하시고 좋아하시는 일이 어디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지금 성막을 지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 아니에요? 그런데 성막을 지을 때 필요한 것들을 말씀하시는데 오늘은 진설병을 잊으면 안 돼. 너희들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새 것으로 갈아서 끊이지 않고 떨어뜨리지 말고 나한테 진설병을 줘야 돼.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날마다 기막힌 새벽을 통해서 내가 주는 말을 듣잖아. 그 중에 한두 개라도 실천해서 그것을 꼭, 어, 내가 기뻐하는 진설병 상에다 올려놓아라 하는 말씀이라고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어, 제가 팔십사 년도에 첫 담임 목회를 시작했습니다. 어, 조그만 교회, 사실은 작지도 않죠. 어, 한 백오십 명 출석하는 교회 담임 목사가 되었는데 팔십사 년 유월 달에, 어, 제가 부임했습니다. 제가 부임하자마자 첫 번째 했던 일이 교인 배가 운동이었습니다. 연말까지 출석교인 삼백 명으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아, 젊은 목사가 와서 교회 부흥시키겠다고 뭐 새벽부터 들고 뛰고 열심을 내니까 교인들이 한 마음이 되었어요. 아, 그래서, 아, 삼백 명 될 것 같았어요. 근데 새벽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어, 저한테 느닷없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음에 왜 삼백 명이냐? 어, 이게 당황했어요. 그게 조금 못마땅해서 하신 말씀이었거든요. 왜 삼백 명이냐? 그 말을 저는 이해하기 어려웠어요. 목사가 와서 교회 부흥시키겠다고 열심을 내면 칭찬하시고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야 되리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못마땅해 하셨어요. 왜 삼백 명이야? 그때 깨달았어요. 내가 언제 너한테 교회 부흥시키라 그랬냐? 그런 말씀이었어요. 그때 아, 하나님이 나한테 교회 부흥시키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런데도 저는 그것을 소명인 줄 알았어요. 하나님을 위하여 하는 일인 줄 알았어요. 그날 깊이 생각해 보니까 교회를 부흥시키는 일이 잘못된 일은 아닌데 목적과 동기가 순수하지 않았어요. 아, 그게 소명을 가장한 야망이라는 걸 알았어요. 나를 자랑하고 싶어서, 나를 드러내고 싶어서, 인정받고 싶어서. 아, 내가 소명을 가장한 야망에 쏘갔구나. 아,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그날 회개했어요. 그리고 그 교인 배가 운동을 폐지했어요. 교인들한테 고백하고 내가 이런 마음으로 하는 걸 알았는데 하나님이 깨우쳐 주셨다고, 배가 운동 안 한다고. 그날 하나님과 저 앞에 그 결심을 했어요. 내가 평생 목회하는 동안 교회를 숫자 가지고 목회하지는 않겠다. 아, 그때 백오십 명, 어, 크다면 크고 적다면 적을 수 있는 교인인데 내가 이 백오십 명 교인들 행복하게 해줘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수한 교회를 해야지 교회를 몇 명 하겠다라고 하는 목표는 가지지 않겠다라고 목회를 바꾸었는데 그게 참 제가 평생에 잘한 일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저한테 큰 상을 주셨어요, 여러분. 아, 교인들 중에 그 제가 그 담임 목사가 된 것을 좀 못마땅해 하는 분이 계셨어요. 어, 제가 너무 어린 나이에 갔거든요. 어, 서른네 살인가, 아, 서른네 살인가 가니까 너무 어려서 반대했는데 자기가 반대한 목사가 오게 되니까 저를 이렇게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재직회 때도 못마땅해서 이렇게 발언하시고, 그래서 아, 참 힘든 분이겠구나 각오를 했는데요. 하여간 잊어버리고, 어, 이제 배가운동 걷어치우고 열심히 목회에만 전념하고 교인을 섬겨야지, 교회를 부흥시키려고 하지 말고 교인을 섬겨야지, 그런 착한 마음, 바른 마음 갖고 목회를 했습니다. 한 일 년쯤 지났는데요. 아, 남선교에서 그, 어, 후원하는 여주 쪽에 이제 개척교회가 있었는데 거기 이제 심방을 갔었어요. 그때는 현충일이 그 공휴일이어서 그 현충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느 휴게소에 있었는데 그 집사님, 저를 못마땅해 하던 집사님이 그 자판기에서 커피 한 잔을 뽑아서 가져오셨어요. 그리고 저한테 주면서 평생 잊을 수 없는 얘기를 해줬어요. 목사님, 저는 예수는 믿어도 사람은 안 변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틀렸습니다. 사람이 변합디다. 아, 아무개 집사도 변했고요. 목사님 아무개 권사도 변했고요. 하고 이렇게 나열을 하더니 마지막 말씀이 기가 막혔어요. 정말 중요한 건 목사님, 제가 바뀌었습니다. 아, 그건 저한테 주신 하나님의 큰 상이었어요. 전 교회 사이즈를 바꾸려고 그랬는데 그걸 포기했더니 하나님이 사람을 바꾸어 주셨어요. 예수는 믿어도 사람은 안 변한다고 하는 사람의 생각을 바꿔주셨어요. 그리고 그 증거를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그 증거가 자기 자신이었어요. 어, 저는 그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어, 예수 믿고 사람이 변한다는 것, 이것 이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없습니다. 어, 여러분, 어, 오늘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에 나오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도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너희들 날마다 일주일에 최소한 엿새는, 여섯 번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잖아. 너희들 참 달게 자, 잘 듣더라. 그리고 잘 깨, 깨닫더라. 그런데 그 중에 하나만이라도 실천해. 그리고 그 변화된 삶을 내 성막 안에 있는 진설병 상 위에 올려놔 줘. 그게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듣기만 하면 뭐 하겠습니까, 여러분? 깨닫기만 하면 뭐 하겠습니까? 듣고 깨달았으면 변해야지요. 에이, 사람이 그렇게 쉽게 변하나? 사람은 안 변해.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여러분 정말 여섯 개의 말씀을 들으면 한 가지 말씀이라도 지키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변화된 내 생각, 삶, 행동을 진설병 떡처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 제가 찬송을 골랐는데요. 이백사 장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여러분, 우리는 성막을 지어야 되는 사람 아닙니까? 근데 집을 지을 때 무엇으로 짓는가 라고 할 때 주의 말씀 듣고 준행하는 것이 반석 위에 집, 성막, 하나님의 교회를 짓는 것이다. 제가 그렇게 해석했습니다. 아, 오늘 그래서 그런 마음의 생각을 가지고 진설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준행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배부르시게 하는, 아, 저와 여러분의 삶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이백사 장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막을 지으라, 좋은 교회를 세워달라 말씀하시면서 성막 안에는 꼭 진설병이 있어야 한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양식이 끊이지 않아야 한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진설병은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의 삶, 변화된 삶, 거듭난 삶, 착한 행실과 바른 빛과 같은 삶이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우리의 삶의 진설병임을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날마다 기막힌 새벽을 통하여 날마다 새로운 말씀을 주시는데 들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달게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거기서 멈추지 말고 우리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사-, 변화된 삶이 하나님을 배부르시게 하는 영적 진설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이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백 회가 됩니다. 아, 그래서 백 회 기념 행사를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오늘 아침 이제 페이스북에도 제가 이제 공지해 놨는데요. 두 가지 일을 하려고 그러는데요. 아, 시월 십이일 이제 토요일 날이 아, 백 회 되는 날인가 봅니다. 아, 제가 이걸 이제 녹화해서, 어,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데 그날은 라이브 생방송을 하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새벽 여섯 시에 이렇게 녹화를 하지 않, 녹화가 나가지 않게 하고요. 그날은 토요일 날 저녁 여덟 시에 어, 제가 이 설교를 녹화하는 저희 집에서 저희 집을 오픈하고, 어, 어떻게 방송하나 하는 거 여러분 공개하고, 또 생방송이니까 여러분의 댓글로 질문하면 대답도 하고 하는 그런 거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월 십이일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하려고 그러는데, 아, 이게 영상을 통한 이제 만남인데, 아, 쉽게 말하면 날마다 기막힌 새벽 번개 모임을 가지고 싶어 합니다. 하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시월 십구일 토요일인데요. 아, 신촌 이대 후문 쪽에 가면 필름 포럼이라고 하는 우리 기독교 영화, 아, 이렇게 상영하는 상영관이 있습니다. 거기서 두 시부터, 아, 번개 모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일찍 오시면 거기 카페도 있는데 차 한 잔씩 하시고요. 제가 커피 사드릴게요. <laughs> 아, 그리고 저, 어, 만나서 악수도 하고 또 원하시면 저하고 사진도 찍고, 그리고 거기 이제 극장 상영관이 있는데, 에, 거기서 여러분이 질문하시면 대답하고 하는 그런 번개 모임을 가지려고 합니다. 아, 팔십 명 그 먼저 선착순인데요. 아, 신청해 주셔야 돼요. 아, 아, 더 오시면 자리가 없으니까. 그래서, 아, 제가 이제 제 페이스북에다 올려놨는데, 아, 그 우리, 아, 삼일구 일일공오, 아, 우리 그 시내 전화입니다. 공이 삼일구 일일공오로 전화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참석하실 수 있겠습니다. 우리 백 회까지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여러분 만남의 자리를 가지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사랑합니다.